안녕하십니까, 미주놀 팀장입니다. 책 읽어주는 미주놀 50번째 책이 선정이 되었습니다. 모멘텀 투자의 전설 4인방. 이건 제가 붙인 이름이고요. 한국 번역본으로는 초수익 모멘텀 투자, 전미투자대회 우승자 4인과 나눈 대화. 그래서 지금 제가 썸네일로 이 전설적 투자자들이 누군가를 이렇게 다 보여드렸잖아요. 이제 계속 나오겠지만 책 읽어주는 미주놀을 혹시 구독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 링크, 책 읽어주는 미주놀은 미주놀의 그 쉽게 말해서 위성 채널이라고 해야 되나? 예. 그러니까 이 역으로 책 읽어주는 미주놀부터 들어오신 분들이 있으면 저희 미주놀 채널 밑에 고정 댓글 달아드렸으니까 꼭 오시기 바라고요. 자, 미주놀 가족 여러분, 여러분은 지난 일주일 동안 시장을 보면서 무슨 고민을 했습니까? 저는 시장을 보면서 고민하기보다는 다음 책 읽어주는 미주놀에 어떤 책을 선정할까가 일주일 동안 저의 머릿속에 가득했었습니다. 아시겠지만 굉장히 다양한 스펙트럼의 책을 읽어드리잖아요. 근데 어떤 책을 읽어드려야지 조회수가 많이 나올까가 아니라 요즘 같은 시장에서 여러분에게 꼭 맞는, 제가 말하는 여기서 여러분은 공부하는 자들 얘기합니다. 여러분에게 꼭 맞는 책은 어떤 책일까를 일주일 내내 고민을 했어요. 조금씩 조금씩 제가 좀 변화를 주면서 읽어드리잖아요. 사실 주중에는 제가 영상도 많이 올리고 저도 트레이딩을 하고 하기 때문에 이 책을 읽어드리는 이 미주놀 영상을 만들기가 되게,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책을 주로 새벽에 일어나서 읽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새벽에 읽어드리면 또 목이 잠겨가지고 듣는 분들이 되게 힘드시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거 다 핑계죠. 예, 그래가지고 이게 다 핑계예요, 여러분. <laughs> 다 핑계입니다. <laughs> 예, 그래가지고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책, 뭐 지금 여러, 여러 후보에 올랐다 떨어진 책들이 많아요. 습관에 관한 자기계발서, 지난번에 또 후보에 올랐던 집중력에 관한 책부터 시작해서 어느 투자자의 회상이라는 정말 고전책, 또 요즘 같은 경우는 정말 심리적으로 중요한 때이기 때문에 아주 예전에 한번 읽어드렸던 주식투자의 심리학이라는 책을 한번 다시 읽어드릴까, 뭐 정말 많은데 그 중에서 골라서 이 모멘텀 초수익 모멘텀 투자라는 책을 선정을 했습니다. 한국의 주식의 고수들에 대한 책들도 제가 얼마 전에 읽어드렸잖아요. 근데 그분들은 사실 한국 주식을 하는 분들이라서 조금 차이가 있거든요, 미국 주식과. 근데 또 미국 주식의 이 전설들은 또 문화적인 차이가 조금 있어요. 그 대부분 선물 옵션을 또 병행하기 때문에. 근데 그런 부분들은 제가 또 해석해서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리면 될 거고 해서 이 책을 선정을 했고요. 또 하나 이제 바뀐 점은 책 읽어주는 미주놀 영상을 주말에 올려드렸는데 이번 주부터는 매일매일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팀장 어떻게 매일매일 녹음을 하시게요? 제가 주말에 좀 영상을 좀 많이 만들어서 올리는 거는 쪼개 쪼개서 매일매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책이라는 것도 몰아서 읽는 것보다 하루에 10분씩이라도 꾸준히 읽는 것이 우리의 성장에 더 효과적이다라는 것을 저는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할 텐데요. 자, 이 책의 추천서를 누가 썼냐면 강한국 작가가 썼습니다. 3장의 첫 번째 질문만 이해해도 책값의 1000배는 벌 것이다. 자, 저자는 마크 미너비니. 자, 지금 이 썸네일 보면 맨 시계 방향으로 맨 왼쪽에 위에 있는 사람입니다. Think and Trade Like a Champion, 마크 미너비니. 자, 이분 책도 제가 별도로 한번 읽어드릴 날이 있을 거예요. 제가 참 개인적으로 요즘 좀 좋아하는 투자자인데 대표적인 이분의 베스트셀러로 초수익 성장주 투자라는 책을 쓰셨고, 또 이분이 여러분들 조금 이분에 대해서 아시는 분 같은 경우는 이분이 만든 고유한 기법이 있어요. 세파 방법론이라고. 이거 가지고 뭔가를 보여주었죠. 자, 이분이 이제 나머지 세 사람, 데이비드 라이언은 지난번 저희가 숏 영상에서도 한번 다루었죠. 데이비드 라이언부터 시작해가지고 젠거, 예. 그 다음에 맨 왼쪽에 있는 우리 저 친구는 이따 제가 소개를 하겠지만 제가 좀 되게 좀 부러워하는 마크 리치 2세인데요. 가족이 다 투자사를 운영해요. 가족, 패밀리. 저도 뭐 아직 두 아들 녀석이 주식에 대해서 조금 관심을 갖고 있으면 저도 이제 그런 꿈을 갖고 있거든요. 제 아들들과 함께 UCLA 졸업한 두 아들들과 함께 뭔가를 좀 꿈. 근데 제 마음만 있는 게 아니라 또 녀석들도 동의를 해야겠죠. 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자에 대해서 제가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자, 마크 미너비니. 발음이 참 이름이 독특하죠. 그냥 마크라고 할까요? 마크. 자, 베스트셀러 저서인 초수익 성장주 투자의 저자이다. 마크는 단 한 분기의 손실과 5년 연속 평균 220%의 연수익률로 36,000%라는 경이적인 총수익을 달성하며 단 몇천 달러로 시작한 개인 계좌를 몇백만 달러로 만들었다. 제가 왜 좋아하는지 알겠죠? 여기서 한마디. 여러분, 우리가 뭐 코스코 같은 주식, 애플 같은 주식 사서 10년 묻어갈 거면 왜 주식 공부를 하겠습니까? 저와 여러분 모두는 다 모멘텀 투자하고 있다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모멘텀 투자는 단타가 아니에요. 1년이든 2년이든 3년이든 10년이든 투자의 방식을 이야기하는 건데, 자, 계속 다시 책으로 돌아옵니다.
만약 계좌에 10만 달러가 있었다면 5년 만에 3천만 달러로 증가했을 것이다. 와우. 오늘 아침에 보니까 파워볼 당첨자가 나왔던데, 주식으로 파워볼 당첨금 만들 수 있습니다. 세파 방법론이 잘 작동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마크는 1997년에 본인 돈 25만 달러를 들고 미국 투자 챔피언십에 참가했다. 그는 높은 레버리지를 이용하는 선물 옵션 트레이더들에 대항해 long only 포트폴리오 전략으로 그에게 가장 근접한 자산관리 매니저 수익률의 거의 2배인 연간 155%의 수익을 올리며 우승을 했다. 시장의 마법사들에서 잭 스웨거는 마크에 대해 미너비니의 성과는 대경 실색해도 모자라지 않을 정도이다. 대부분의 트레이더와 자산관리 매니저들은 미너비니가 최악의 해에 올린 수익률만으로도 그들의 최고 수익률이라며 아주 기뻐할 것이다 라고 평했다. 마크는 본인과 실시간으로 거래를 할 수 있는 스트리밍 플랫폼인 미너비니 Private Access를 통해 트레이딩 방법론을 교육하고 있다. 또한 2일짜리 주말 교육 프로그램인 Live Master Training Program 워크숍도 운영하고 있다. 저자가 그렇고요. 영어가 되시는 분들은 이분 강의를 직접 들으셔도 좋죠. 추천사입니다. 초수익 모멘텀 투자는 아주 특별한 책이다. 수많은 위대한 투자자들이 본인의 투자 철학이나 기법을 책으로 남겼지만 독자 입장에서는 내가 저자가 말한 것을 제대로 이해한 것일까? 라는 의구심이 날 것이다. 마크 미너비니도 그런 위대한 투자자 중 한 명이다. 초수익 성장주 투자를 쓴 후 그는 수천 개의 질문을 받았다고 한다. 그는 수많은 질문 중 투자자들에게 가장 도움이 될 만한 130개를 추렸다. 그는 이 질문에 혼자 답변하지 않았다. 본인을 포함해 역대급 투자자 3명을 모신 후 4명이 똑같은 질문에 답변하도록 했다. 이 위대한 4명이 각 질문에 어떻게 답했는지 그들의 공통점과 차이점이 무엇인지를 비교하는 것이 이 책의 백미다. 그 4명은 무엇인가? 우선 가장 덜 알려진 마크 리치 2세부터 말하자면 시장의 마법사에 소개된 마크 리치 1세의 아들이자 4명 중 유일하게 2011에서 2022년 월별 수익률 기록이 있는 사람이다. 11년 반 동안 연복리 수익률 42.7%. 그런데 이 정도 수익을 낸 사람이 내가 나머지 3명과 감히 인터뷰를 같이 할 수 있는지 모르겠다라는 말을 한다. 나머지 3명은 다음과 같다. 지금 방금 말씀드린 리치가 이제 맨 왼쪽에서 밑에 있는 저 친구입니다. Investor Master Class. 저자인 마크 미너비니. US Investing Championship 2회의 우승자이죠. 두 번이나 우승했어요, 여러분. 전미 이 챔피언십 대회에서 수많은 입상자의 스승입니다. 제자들이 엄청 우승했죠. 자, 그 다음에 데이비드 라이언, 오른쪽에 있는 친구입니다.
US Investing Championship에 3회 연속으로 우승했습니다. 그다음에 댄 쟁거, 자, 밑에 있는 18개월 만에 $10,000를 1,800만 달러로 불린 사나이. 와, 대박. 대박이죠. 몇 배야 이게? 1,800배야? 180배야? 아유, 아무튼 계산도 안 되네. 자, 마크리치 2세의 말은 겸손이 아니다. 이 라인업 앞에서는 연봉이 43%가 초라해 보이는 것이 사실이다. 이 네 명의 전설은 이 책에서 당신들의 영업 기법을 모두 털어놓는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다. 일반 투자자가 궁금해할 만한 사항에 친절하게 답변을 해주는데 다음과 같은 질문에 대한 답변도 포함되어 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주식을 사는지, 소형주입니까? 대형주입니까? 거래량, 최소 가격 등. 두 번째 질문은 어떤 방법으로 사고 손절하고 보유하고 추가 매수하고 익절합니까? 세 번째는 기술적 투자를 어떻게 활용합니까? 수많은 차트 패턴과 지표 중에 어떤 것이 중요합니까? 네 번째는 위대한 성장주를 사기 위해서는 어떤 펀더멘탈 지표가 중요합니까? 다섯 번째는 왜 대부분의 투자자는 망합니까? 여섯 번째는 투자가 잘 안 될 때는 어떻게 대응합니까? 그러니까 이런 질문들에도 답변을 해줬다는 거예요. 이 책에서 3번과 관련하여 즉 4장 19번째 질문에 대한 데이비드 라이언의 답변은 오래 기억될 것이다. 자, 3번이 어떤 질문이냐면 기술적 투자를 어떻게 활용합니까? 수많은 차트 패턴과 지표 중에 어떤 것이 중요합니까? 에 대한 질문에 대해 데이비드 라이언 오른쪽 위에 어떻게 답변했냐면 Cup and handle, saucer, W 패턴 같은 패턴은 찾아보지 않아도 됩니다. 대부분 물량이 거래되고 있는 꼭대기에 선 하나만 그으면 됩니다. 그리고 주가가 그 선을 뚫고 움직이면 매수하세요. 아주 간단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돌파 매매, 언제 사야 하는지에 대한 답변을 한 고수는 없었던 것 같다. 그림으로 설명은 다음과 같다. 그럼 제가 이거 게시판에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보다도 인상 깊었고 책의 별미라고 할 수 있는 장은 3장 포지션 규모와 8장 위험관리다. 나는 대부분의 투자자가 망하는 원인으로 이 두 가지 분야에 대한 지식이 없는 것이 가장 크다고 확신한다. 몇 가지만 살펴보면 다음과 같다. 첫째, 그들은 절대로 한 종목에서 총자산 대비 2.5% 이상 잃지 않는다. 0.5% 이상 잃지 않는 투자자도 있었다. 두 번째, 매수가에서 10% 이상 떨어진 종목을 손절하지 않은 투자자는 한 명도 없었으며 대부분의 경우 그보다 훨씬 더 빨리 손절을 한다고 밝혔다. 세 번째, 한 종목에 절대로 20% 이상 투자하지 않는다. 보통 이보다 훨씬 더 작게 매수하고 가격이 오를 때만 추가 매수를 하고 물타기는 절대로 하지 않는다. 이 책에는 정말 무릎을 탁 치게 하는 답변이 많이 나오는데 그 많은 하이라이트 중에서도 가장 훌륭한 답변을 고르라면 나는 3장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데이비드 라이언의 답변이라고 생각한다. 이것 하나만 제대로 이해해도 이 책값의 1000배는 건질 것이다. 직접 답을 읽고 여러 번 곱씹어 보아라. 강황국. 이 강황국 작가는 quant, 한국 국내 투자자 중에 한국의 중에 아주 잘하는 친구죠. 장가만 가면 좋겠는데. 네.
자, 보면은 굉장히 여러 챕터들로 지문이 많으니까 여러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종목의 선택, 포지션의 규모, 기술적 분석, 펀더멘탈의 분석, 그 다음에 시장, 진입 요건, 위험관리, 거래관리, 심리, 그 다음에 마무리까지. 자, 프롤로그입니다. 왜, 그리고 어떻게 이 책을 이용해야 하는가? 마크 미너비니는 트레이더로 활동하는 내내 셀 수 없이 많은 트레이더로부터 주식시장에서의 성공 비결에 대한 질문을 받아왔다. 그중 많은 이가 마크가 1997년 미국 투자 챔피언십에 우승했을 때 그에 대해 알게 되었거나 잭 슈에거의 시장의 마법사를 통해 그를 접했다. 마크의 명성은 2013년 맥그로힐사가 펴낸 그의 첫 책 초수익 성장주 투자가 출판되자 가히 폭발적으로 높아졌다. 30년간 모멘텀이 강한 주식을 거래하며 얻은 지혜를 정제하여 담아낸 이 책은 단숨에 베스트셀러가 되며 10만이 넘는 트위터 팔로워를 포함한 무수히 많은 추종자를 불러 모았다. 미국 투자 챔피언십에서 세 번이나 우승한 데이비드 라이언은 이 책을 내가 읽은 성장주 투자 관련 서적 중 가장 종합적인 작업이라고 단언하기도 했다. 초수익 성장주 투자는 상당히 넓은 범위에서 깊이 있는 내용을 다뤘지만 트레이더들의 지식에 대한 목마름은 충족되기는커녕 커져만 갔다. 출판 후 2년 동안 미너비니 프라이빗 액세스, 즉 마크 미너비니가 설립한 투자 정보 및 투자 관련 교육 서비스 제공 회사입니다. 독자들로부터 1000여 개의 질문이 홍수처럼 쏟아졌다. 몇몇 질문은 책에서 다룬 주제를 한층 더 깊게 들어갔고 다른 어떤 것들은 완전히 새로운 영역을 탐구하는 질문이었다. 우리는 마크의 독자들이 지금 이 책을 읽고 있는 여러분을 포함해서 우리에게 진정한 보물창고를 맡겼다는 것을 깨달았다. 현실과 부딪히며 힘겹게 얻은 실제 트레이딩 경험을 바탕으로 놀랍도록 상세하고 방대한 실전 도전 사례를 그리고 트레이더들이 마주하는 고민으로 가득 채워진 목록들을 독자들이 우리에게 전달한 것이다. 여기서 한마디. 공부하는 자들은 이렇게 질문이 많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발 질문 좀 해라, 질문 좀 하라는 이유를 아시겠죠? 질문이 없으면 공부를 안 하는 겁니다. 다시 책으로 돌아옵니다. 이제 우리에게 질문이 생겼다. 이 뜻밖의 횡재에 어떻게 응할 것인가? 나는 마크에게 이들 질문의 상당수를 책을 통해 답하라고 제의했다. 나한테 훨씬 더 좋은 생각이 있어. 내가 아는 최고의 트레이더들에게 나와 함께 답을 하자고 하면 어떨까? 마크는 친구이자 미국에서 가장 성공한 주식 트레이더들인 데이비드 라이언, 댄 쟁거, 그리고 마크 리치 2세의 연락을 취했다. 그들이 열정적으로 화답하면서 모멘텀 마스터스, 이 책의 영어 제목입니다. 모멘텀 마스터스 프로젝트가 시작되었다. 모멘텀 마스터스의 접근법은 독특하다. 우리는 사무실로 들어온 질문 중 가장 의미 있는 130개를 고르고 이들을 분류해 연관된 것들끼리 엮었다. 나는 트레이더들이 주식시장에서 맞닥뜨린 실제 이슈로서 그들이 직접 보내온 질문들을 강조하고 싶다.
우리 의견에 근거하거나 트레이더라면 알고 싶어 할 것 같다고 추정한 질문은 없다. 모멘텀 마스터스의 형식 또한 트레이더들을 인터뷰한 대부분의 책과 근본적으로 다르다. 마스터별로 인터뷰를 나누어 각 장에 정리하는 대신 독자들이 각 인터뷰 내용을 비교, 대조해 볼 수 있도록 마크, 데이비드, 댄 그리고 리치 2세가 모든 질문에 round table 형식으로 대답하는 형식을 취했다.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몇 가지를 환기하고자 한다. 이 책의 전기적인 이야기나 수사적인 표현은 없다. 또 많은 시장에 관련된 책, 심지어 잘 쓰인 책조차 내용을 가볍게 전달하려고 시도하는데 이 책에는 그런 샛길도 등장하지 않는다. 이 책의 내용은 묵직하다. 트레이딩에 관련된 질문과 답만 담겨 있다. 둘째, 질문과 답을 읽어가며 내 마스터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적어보자. 앞서 여러분, 자, 요거예요. 여러분 이 책 읽어주는 이 챕터만큼 여러분도 한번 노트에다 적어가면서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뭘 적냐면 이 전설들의 공통점과 차이점은 무엇인가에 대한 것. 앞서 말했듯이 이 책의 형식은 비교를 위해 의도적으로 도입되었다. 40년 경력의 베테랑 트레이더인 데이비드 라이언과 30년 경력의 마크 미너비니는 고성장 중소형주를 좋아한다. 고성장 중소형주. 25년 경력의 댄 쟁거는 대형주와 초대형주를 선호한다. 가장 젊은 트레이더인 마크 리치 2세는 2010년도 마크 비너비니 마스터 트레이더 프로그램 워크숍 1기에서 열린 세 자릿수 수익률 도전 대회에서 우승했다. 배운 것을 토대로 자신의 계좌에서 100% 수익률을 가장 빨리 달성하는 사람이 우승하는 대회였는데 리치 2세는 6개월 이내에 달성해내었다. 이후 5년간 리치 2세가 꾸준히 탁월한 성과를 거두는 것을 가까이서 지켜본 마크 비너비니는 리치는 모멘텀 마스터가 되어가고 있고 이 책에 포함되어야 한다고 말했다. 이제 왜 이제 이 리치가 여기에 포함되는지 아시겠죠? 주식 트레이더로서 성공하려면 무엇을 살지, 언제 살지, 언제 팔지를 배워야 한다. 핵심이죠. 다시 한번 여러분 주식 잘하고 싶으세요? 세 가지만 잘하면 됩니다. 무엇을 살지, 종목 선정, 언제 살지, 매수 타임, 언제 팔지, 매도 타임. 이 세 가지만 알면 끝이죠. 그리고 그보다 중요한 것이 있다. 근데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답니다. 자신의 트레이딩 스타일을 자신의 심리적 특성과 강점에 맞추고 약점을 보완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사실 제가 A반과 챔피언 반을 운영하는 목적도 바로 여기에 있죠. 우리 자신의 고유한, 여러분이 다 저처럼 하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 고유한 트레이딩의 스타일을 우리 자신의 심리적 특성과 강점에 맞추어 우리의 약점을 보완하는 법을 배우는 것.
각 질문에 대한 답을 비교 대조하면서 네 트레이더가 공유하는 기본 절차와 핵심 원칙들을 날카로운 눈으로 따라가 보자. 마스터들의 답에 담긴 뉘앙스에 큰 성공을 거둔 모멘텀 마스터들의 공통점이 있다. 네 마스터가 지닌 직관, 통찰력이죠. 예리함, 그리고 시장 시배영 영상이지. 그리고 트레이딩 경험을 통해 독자들은 어디서도 쉽게 찾을 수 없는, 무엇보다도 자신이 가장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한 배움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여러분에게는 거대한 지식의 장이 기다리고 있다. 이 책을 잘 활용하기를, 그리고 좀 더 낮은 리스크로 보다 높은 수익을 향해 가는 여정에 성공만이 가득하기를 바란다. 여러분 이제 왜 제가 이 책을 선정한지 아시겠죠? 리스크 관리도 나오고. 자, 모멘텀 마스터드 전설 4인방을 소개하겠습니다. 첫째, 마크 미너비니. 마크는 베스트셀러 저자인 초수익 성장주 투자의 저자이다. 마크는 단 한 분기의 손실과 딱 한 분기는 손실을 냈어요. 근데 그게 더 인간적이죠. 세파 방법론, 특정 진입 시점의 분석 전략으로 마크 미너비니가 개발한 주식거래 전략입니다. 이 잘 작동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마크는 1997년 본인 돈 25만 달러를 들고 미국 투자 챔피언십에 참가했다. 그는 높은 레버리지를 이용하는 선물 옵션 트레이더에게 대항해 long only 포트폴리오, 즉 공매도 등 자산 가치가 떨어질 때 이익이 나는 숏 포지션이 포함되지 않은 포트폴리오, 그러니까 숏 종목이 없는 종목, 롱으로만 승리했다는 거예요. 그 전략으로 그에게 가장 근접한 자산관리 매니저 수익률이 거의 두 배인 155%의 수익을 올리며 우승을 했다. 이거 제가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거죠. 데이비드 라이언. 데이비드 라이언은 윌리엄 오닐의 제자이자 윌리엄 오닐, 야, 여러분 윌리엄 오닐 아시죠? 윌리엄 오닐사의 전 자산관리 매니저이다. 1982년에 대학을 졸업하고 오닐사에서 일을 시작한 지 4년 만에 가장 젊은 상무로 임명된 그는 기관 고객들의 주식 종목 선택과 자금 운용을 책임지는 오닐의 직속 보좌관이 되었다. 데이비드는 1985년부터 1987년까지 3년 연속 미국 투자대회에서 우승했다. 1985년에는 161%의 수익률을 올렸고 1986년에는 거의 동일한 160%의 수익률을 올렸다. 1987년에는 100%가 넘는 수익률을 기록하며 3년간 그의 총 수익률은 1379%였다. 데이빗은 뮤추얼 펀드를 5년간 그리고 그가 설립한 헤지펀드인 러스틱 파트너스를 15년간 성공적으로 운영했다. 그는 여전히 그의 개인 계좌를 운용하고 있다. 데이비드 역시 시장의 마법사를 소개되었는데 잭 슈에거는 데이비드에 대해서 이렇게 썼다. 내가 인터뷰한 거의 모든 트레이더가 트레이딩에 애정을 갖고 있지만 데이비드만큼 꺼리낌 없는 열정을 가진 사람은 없었다. 차트만 주어진다면 그는 벽장 속에서 일한다고 해도 만족할 것이다.
댄 쟁거. 자, 오른쪽 밑에. 자, 댄은 차트패턴닷컴의 수석 기술적 분석 애널리스트이자 쟁거 리포트 뉴스레터의 저자이다. 1990년대 후반에 그는 8개월 만에 1만 775달러를 1,800만 달러로 만들었다. 무려 16만 4천 퍼센트의 수익률이다. 수영장 설치 공사 일을 하던 댄은 2000년 12월 포춘의 나의 주식은 1만 퍼센트 상승했다는 제목으로 그의 주식 투자 성공기가 소개되면서 처음으로 명성을 얻었다. 25년간 그는 짜투리 시간에 차트 연구에 전념했고 마침내 차트 패턴을 이용해 거의 모든 시장 조건에 대응하는 견고한 트레이딩 시스템을 개발하기에 이른다. 월간 트레이더에서 댄은 올해의 100대 트레이더에 2년 연속 선정되었다. 배런스, 포브스, 액티브 트레이더, 트레이드 월드의 간행지에 실렸을 뿐만 아니라 다수의 라디오와 텔레비전 프로그램에도 객원으로 출연했다. 그는 잡지인 주식과 상품의 기술적 분석, 주식 선물 옵션지에도 종종 기고되고 있다. 포춘은 조종실 안에 비행사 같은 댄의 트레이딩 스타일을 신시사이저에 둘러싸인 락음악 키보디스트 같다고 비유했다. 마크 리치 2세. 마크는 많은 사람이 알고 있는 시장의 마법사들, 트레이딩판의 신, 나의 트레이딩 바이블의 저자 마크 리치의 아들이다. 리치 2세는 투자의 세계에서 비교적 신참이지만 올스타로 구성된 모멘텀 마스터스 진용의 강력한 신규 멤버다. 그는 2010년 마크 미너비니의 세 자릿수 수익률 대회에서 6개월도 안 되어 100%의 수익을 거두었다. 이후 리치의 계좌는 540% 상승했다. 그는 2014년 한 해에만 110% 수익률을 올렸다. 2010년 이후 그의 총 수익률은 1000%를 넘어섰다. 리치 2세는 가족, 지인, 그리고 본인의 자산을 통합해 RTM2 유한회사에서 운용하고 있다. 그는 일리노이 주립대학에서 철학 학위를 받았고 현재 아내와 다섯 자녀와 함께 시카고 근교에 살고 있다. 자, 오늘 1장입니다. 들어가면 첫 번째 질문. 자, 여러분 모두 오랜 기간 트레이딩을 해왔습니다. 여전히 처음 트레이더 생활을 시작했을 때와 동일한 차트 패턴을 사용하고 같은 방법으로 트레이딩을 하고 있나요? 아니면 시대가 변함에 따라 트레이딩 스타일도 바뀌나요? 자, 마크. 좀 더 다듬고 새로운 테크닉을 가미하기는 했지만 95%는 처음 그대로입니다. 수요 공급을 분석하는 진수가 바로 여기에 있죠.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고전적인 방법이라는 겁니다. 추가한 것은 풀백, 즉 상승 추세에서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주가 조정, 풀백 설정인데 단지 제가 새로운 풀백 매수 테크닉을 발전시켜 왔고 점점 더 잘하게 되었기에 추가했을 뿐입니다. 30년 동안 제 트레이딩에 대한 접근 방식은 실질적으로 바뀌지 않았습니다.
라이언. 저는 제가 시작할 때 사용했던 것과 동일한 차트 패턴을 이용해 매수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딩 스타일의 뉘앙스 정도의 미세한 변화는 몇 가지 있었습니다. 보통 매수는 breakout, 즉 박스권에 있던 주가가 저항선 또는 지지선을 뚫는 거에 보통 매수는 이런 breakout, 그러니까 한국말로는 돌파 매매예요. 돌파 순간에 하고 있습니다만 추세가 강한 주식들은 pullback에서도 매수합니다. 지금과 달리 트레이딩 초기에는 breakout에서만 매수했습니다. 요즘은 breakout이 나타난 후 pullback을 거친 후에 주가가 더 높게 올라가는 양상이 많이 보입니다. 쟁거. 오늘날 시장에 나타나는 차트 패턴들은 100년 전에도 존재한 것들입니다. 앞으로 긴 시간이 흘러도 여전히 나타날 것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답은 예입니다. 지금도 20년 전 방법 그대로 트레이딩을 하고 있고 20년 후에도 저는 같은 방법으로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달라진 점이라면 지금은 시장이 크게 하락하기 전에 팔아야 할 때를 5년 전에 비해 훨씬 더 잘 예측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할까요? 자, 리치. 저는 여기 다른 분들처럼 오랜 기간 트레이딩을 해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트레이딩 방법의 본질적 변화를 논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차트를 보는 것과 동일하게 제 트레이딩을 성실하게 추적해왔고 덕분에 트레이딩 추세를 잘 볼 수 있다고는 말할 수 있습니다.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시장이 어떤 시기에 있느냐에 따라 다른 기술적 테마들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한 예로 최근에는 52주 신고가 또는 사상 최고가식의 breakout 매수가 매우 어려웠습니다. 어려워졌습니다. 다른 때라면 훨씬 쉬웠는데 말이죠. 이는 시장이 전체 주기에서 지금이 어느 단계에 있는지 그리고 breakout이 얼마나 확실한지 실패할 확률이 높은 타입의 것이 아닌지 등과 분명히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책이 2015년에 쓰여졌어요. 그러니까 2015년에 나온 대담이라는 거예요. 지금으로부터 9년 전, 10년 전이죠. 아, 좀 안타깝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자, 오늘 두 가지의 이 단어에 주목을 하셔야 되죠. 하나는 breakout과 하나는 풀백. 자, 한국말로 이해를 하자면 풀백은 뭐다? 상승 때 나타나는 조정, 눌림목. 상승 때 나타나는 눌림목을 얘기하는 거고, breakout은 뭐다? Breakout, 깨버린다는 얘기잖아요. 돌파하는 것, 즉 박스권에 있는 주가가 저항선 또는 지지선을 뚫고 나오는 것. 근데 자, 데이빗은 어떤 얘기를 했죠? 그렇죠. 보통 매수를 breakout 때문에 하고 있지만 추세가 강한 주식들은 pullback에서도 매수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즘 말로 말하면, 요즘은 아니죠. 얼마 전까지의 엔비디아라든지 SMCI라든지 AI 관련주들이 이제 풀백 매수를 하는 거고, 그렇죠? Breakout 같은 경우 저항선을 뚫고 올라가면 롱이고 지지선을 뚫고 내려오면은 숏이고, 이 돌파 매매를 주로 한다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아까 리치가 어떤 얘기를 했죠? 요즘은 과거에 비해서 그렇죠. 이 break down 할 수 있는 테마들이 별로 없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매우 어려워졌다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여러분, 이때 요즘이 2015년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2024년인데 요즘은 어떨까요? 요즘 하기 너무너무 좋아요. 보통은 시장이 막 급등 급락을 막 하는 것 자체 움직임이 좋다는 거잖아요. 물론 불규칙 바운스로 움직이니까 약간 미친 시장처럼 보이지만 그게 모멘텀 투자자들한테는 최적인 거죠. 움직임이 없는 게 힘든 거죠. 그렇죠? 자, 오늘은 첫 시간이니까 여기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